오늘 듣기. 오늘 세끼.
안녕하세요. 오늘 또 제가 새로운 마사지건에 대한 리뷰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이 마사지건 같은 경우는 그 영화의 어떠한 두 캐릭터를 연상하게 되는데 그만큼 색감이 정말 이쁘게 나왔어요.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로 이 머슬테크 마사지건이라고 해서 태림제약에서 공급을 하고 있는 마사지건입니다. 지금까지 본 대부분의 마사지건이 검정색, 좀 단색으로 이루어졌다면은 이 제품의 경우는 한눈에 벌써부터 시각적으로 확 끌어들이는 좀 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오늘도 호박즙. 오늘 찾기.
현재 나와 있는 제품의 경우가 이게 지금 출시가 된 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비주얼 같은 경우도 2020년 3월로 얼마 안 된 바로 따끈따끈한 신상 제품입니다.
후식으로 떡볶이. 친구랑 걷기 운동 중이에요.
그럼 언박싱 모습부터 제가 보여드릴 건데요. 처음에 제품을 수령하게 되면은 이 머슬테크 마사지건이 있고 이 겉에 원래 박스가 하나가 더 있어요.
걸어서 호수에 도착했어요.
그래서 제품을 열면은 이렇게 마사지건 박스가 보입니다.
주 3회 운동 중에 오늘 1일차 운동 다녀올게요.
이 박스를 다시 한번 열면은 안쪽에 이렇게 케이스로 되어 있는 마사지건이 만나실 수 있어요. 저는 이제 마사지건을 요 케이스까지 봤을 때는 뭐 특별한 느낌을 받지 못했는데 이제 딱 이렇게 열면은 뭔가 한 번에 딱 세팅이 되어 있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충격을 완화하기 위해서 기본적인 포장과 기본적인 매뉴얼은 물론 또 따로 케이스 외에도 파우치가 있어가지고 이제 어딘가를 갈 때 쉽게 들고 가기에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안에 제품을 이제 하나하나 보면은 이제 케이스 안에 툴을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첫 끼. 어제 노브랜드 가서 요거트 두 개를 사왔어요.
기본적인 6가지 툴이 있어가지고 원형, 큰 거, 주로 큰 근육을 다루고 이제 소형, 이제 좀 종아리라든지 조금 더 작은 근육.
요거트 진짜 오랜만에 먹는 것 같네요. 오늘도 아메리카노. 오늘 두 끼.
개인적으로 제가 좀 좋아했다고 하는 플랫 전신 근육을 다루죠.
편의점에서 닭가슴살 샐러드랑 그 삶은 계란을 사왔어요.
총알형으로 되어 있어서 심부 근육이나 이제 혈자리를 좀 다루는, 그리고 이제 U자 형식으로 이제 척추와 같이 그 근육 사이를 양쪽으로 하시는 곳, 허리라든지 이제 종아리 쪽을 하시는 이 툴 같은 경우는 이제 좀 회원들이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이거는 3,500원. 칼로리는 156칼로리.
그리고 복부 쪽을 하라고 써있는 이 버섯형인데 전 개인적으로 이 툴이 정말 좀 좋더라고요. 제가 좋은 이유는 이따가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무엇보다 이제 가장 이쁜 요 마사지건입니다. 색감이 정말 이뻐요. 뭔가 아까도 이야기 드린 것처럼 영화에 나오는 이제 샤잠, 그리고 또 아이언맨을 좀 연상하는 영롱한 빛을 좀 보여주고 있어서 특히 여자애들이 좀 색깔에 대해서 많이 좀 좋아하고 이뻐하더라고요.
간식.
불을 켜면은 기본적으로 이런 식으로 배터리의 색깔이 표시가 되세요. 충전 상태에 따라 배터리 색감이 달라지니까 그것도 한눈에 보기 좀 편하실 거예요. 제품을 on off 같은 경우는 밑에 버튼을 켜시고 홀 같은 느낌의 이 전원 버튼이 있는데요. 버튼은 이제 원터치 하나로 되어 있어요. 첫 번째로 1800rpm을 자랑하고 2단의 경우는 2300,
오늘 첫 끼. 처음으로 오버나이트 오트밀을 만들어봤어요.
세 번째 같은 경우 2700,
맛이 어떨지 진짜 궁금해요.
네 번째 같은 경우는 3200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진짜 아무 간도 안 한 시리얼에 요거트를 부어서 조금 눅눅하게 먹는 느낌?
보시면서도 눈치채셨을 텐데 소음이 정말 조용해요. 저도 지금까지 쓴 제품 중에서는 소음이 가장 적은 제품이라 생각이 돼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55데시벨로 되어 있어가지고 그 정도가 어느 정도가 생각을 해보시냐면은 그 층간소음의 그 기본적인 소음의 기준이 55데시벨이라고 하더라고요.
과일이랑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요.
그러니까 아파트에서 사용을 하셔도 전혀 걱정 없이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일단 사용을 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확실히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러한 원형 제품은 조금 좋아하진 않아요.
오늘 두 끼. 오늘의 일반식을 싸왔어요.
그때도 이야기한 것처럼 이게 타 제품들도 마찬가지인데 이런 프린트가 약간 좀 쓸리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오늘 세 끼.
근데 아까도 이야기한 요 이제 펌프형 그 버섯형 같은 경우가 정말 개인적으로 좋은 이유 중에 또 하나가, 일반적으로 다른 제품들을 사용을 하면은 관절에서 막 계속 튕겨요.
주 3회 운동하기 중 오늘 2일차 운동을 하고 올 거예요. 여기 꽂아져 있는 돈은 두부를 사오려고요.
탁탁탁 하면서 오히려 거부감이 강한데, 요 펌프형 같은 경우는 관절 있는 데를 사용을 해도 전혀 문제없이 조용하게 지나가고 아픈 것 또한 없어요.
<laughs> 다녀올게요. 두부를 사서 집으로 가고 있어요. 신청서 두부.
제품이랑 비교를 보여드리면은 제가 좋아한다는 플랫으로 보여드릴게요.
두부는 집에다가 두고 지금 운동 가는 길이에요.
보면은 관절 쪽을 할 때는 약간 이런 식으로 보이시나요? 탱탱탱 튕기는 게. 제가 한 3주 정도 대략 이 제품을 사용하고 굳이 제 개인적으로 장단점을 나누자고 이야기를 해드리면요, 장점 3가지, 단점 3가지가 있는데, 단점으로 본다면은 저는 이제 다른 제품에서도 얘기했지만 요 버튼을 한 번에 끄지 않는 걸 좀 개인적으로 좋아하진 않아요. 그래서 1단, 2단, 3단, 4단 이렇게 네 과정을 거친 후 제품을 끄셔야 되는데, 뭐 밑에 on off 버튼으로 바로바로 끌 수도 있으세요, 물론.
오늘 첫 끼. 아침 간식으로 뻥튀기.
근데 여기서 조금 섬세하다고 생각했던 부분 하나는 1단을 키면은 여기서 이제 LED 램프가 이렇게 들어오고요.
오늘 두 끼.
2단 또한 두 번째가 들어오고 3단, 4단 이렇게 들어가요. 같은 경우는 그냥 on off 버튼을 뭐 밑에서 끄기도 하긴 하는데, 1단, 2단, 3단 이런 거를 조금 잘 눈여겨 보이지 않는 분들한테는 그 때문에 오히려 그러한 부분도 좀 섬세하게 좀 잘 만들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오늘 첫 끼. 오늘 두 끼.
그리고 가격 같은 경우는 뭐 크게 차이는 나진 않아요.
어제와는 다르게 밥 대신 두부를 넣었어요.
뭐 14만 9천원의 가격이 되는데, 이제 타 제품들 같은 경우는 뭐 소켓을 추가, 그다음 케이스를 추가 이렇게 했을 때 기존에 10만원 초반대에서 조금씩 조금씩 플러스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그냥 한 번에 제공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오늘 두 끼. 아까 남은 두부 카레. 주 3회 운동 중에 3회차 운동을 다녀올 거예요.
그래서 아, 나는 이건 좀 필요 없고 난 이것도 좀 필요 없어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러한 생각을 한 번쯤은 해볼 수도 있겠죠.
다녀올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 제품을 처음 딱 제가 수영을 했을 때 사용하다가 그 어떠한 이제 약간 뭐 탄내 같은 그런 게 있어요. 제가 어디서 느꼈을까 하고 전에 맡아본 적이 있거든요. 보니까 이제 테라건을 사용할 때 제가 그러한 냄새를 맡아본 적이 있어요. 대형 모터로 이제 5시간 이상 장시간 사용할 수 있는 배터리를 탑재가 되어 있다 보니까 이 과정에서 이제 과열과 좀 소음을 좀 줄이기 위해서 처음에 윤활액을 좀 타제품에 비해서 윤활액을 이제 조금 더 많이 이거를 첨부를 하더라고요. 그 부분 때문에 처음에 이제 조금 그 냄새를 맡을 수가 있다, 이렇게 내용이 적혀 있더라고요.
쿨 시스템이라는 곳에서 휴대용 체중계랑 휴대용 체지방 측정기를 지원을 해주셨는데요.
현재 같은 경우는 이제 조금 사용하다 보면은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크게 개의치 않고 처음에 이제 수영했을 때만 혹시라도 이게 무슨 냄새일까 하고 느낄 수도 있다라는 그 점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어요.
저는 이런 제품이 있는지도 몰랐고 인바디를 이 작은 카드로 수시로 확인할 수 있다니 정말 신기해요.
이제 장점으로 이야기 드리면은 아까도 이야기 드린 것처럼 소음이 정말 조용해요.
제가 한번 사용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특히 여자애들 같은 경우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긍정적으로 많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까도 이야기 드린 것처럼 55데시벨 정도면은 일반적으로 잡담하는 수준보다는 조금 낮고 실내 도서관보다는 조금 시끄러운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아파트 층간소음의 최소의 기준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가 뭔가 조금 더 가벼운 느낌이 있어요. 자체가 이제 1kg으로 무게도 당연히 가벼운데요. 이 색감 때문인지 잘 모르겠는데 조금 막 비교를 해봐도 크게 사이즈가 차이가 나는 것 같진 않은데 제가 이 그립을 잡았을 때 뭔가 조금 더 작은 느낌이 확실히 있어요. 손이 작다 보니까 이런 그립감에 대해서 약간 부담이 있거나 할 때가 있는데 잡았을 때 무겁지 않아서 손목의 부담도 덜하고 손으로 잡았을 때도 이게 너무 두껍지 않다 보니까 대부분 좀 긍정적인 말씀을 많이 해주더라고요. 마지막으로는 이제 장점이자 단점일 수도 있는데 올인원 패키지라고 보시면 돼요. 아까 이야기 드린 것처럼 아, 나는 이 제품도 추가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자꾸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지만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에서는 아, 이걸 한 번에 세팅을 하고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제 개인적인 이제 궁금증이 하나 있었어요. 여러 가지 이제 마사지건을 사용하다 보니까 분명 이제 배터리 같은 경우는 소모품이기 때문에 언젠가는 이게 소모가 될 수밖에 없어요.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이 작은 카드로 인바디를 측정할 수 있다는 것도 그렇고 제가 이 카드 하나로 여러 사람들과도 측정을 해봤는데 거의 알맞게 나오는 것 같아서 그것도 정말 신기했어요.
그러면은 우리는 이제 또 AS를 받아야 되는 상황이 오겠죠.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이제 본사에 한번 물어보게 되었어요.
헬스장에서 사용하는 인바디랑은 얼마나 차이가 날지는 모르겠지만 다른 사람들 후기를 보면 거의 맞다고 하더라고요.
아, 이제 머슬테크 마사지건 같은 경우는 일체형인데 배터리가 언젠가 소모가 되지 않겠냐, 그러면 그때는 어떻게 되냐, 이런 식으로 이제 여쭤보게 되는데 아까 윤활액 이야기 드린 것처럼 대형 모터를 사용하고 있고 충전 같은 경우도 500번 이상을 해도 전혀 사용하는 데는 지장이 없을 정도로 충분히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크기에 비해 이게 일반 카드보다 조금 더 작거든요. 크기에 비해 가격이 좀 나가지만 이 카드 하나로 여러 사람들과 혹은 가족들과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을 생각해 본다면 꽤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요즘같이 헬스장 말고 저같이 홈트레이닝 하시는 분들에게도 내 몸을 더 잘 알고 관리할 수 있는 좋은 아이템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뭐 기계의 결함이라든지 뭐 배터리의 결함 등 뭐 여러 가지 뭐 상황에 대해서 뭐 이제 AS가 필요할 때 같은 경우는 1년 동안 당연히 무상 AS를 지원을 하고 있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배터리 같은 경우가 당연히 아까도 이야기한 것처럼 소모품이기에 뭐 몇 년 뒤에는 분명 이게 당연히 단축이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머슬테크사에서도 이 부분을 인지를 하고 있고 이 부분을 이제 개선을 하기 위해 계속 발전을 하면서 최대한 교체할 때 비용을 좀 줄여드리고자 제품 개발에도 꾸준히 이제 멈추지 않고 발전해 나가면서 소비자들의 그러한 니즈를 약간 좀 풀어줄 수 있게 소통하고자 한다 이야기 하더라고요.
솔직히 저도 호기심 반 기대 반이었는데 이거는 호기심을 넘어서 너무 신기한 제품이에요. <laughs> 정말 간편하기도 하고. 그리고 쿨시스템에서 이 제품을 저의 구독자분들에게 공급가로 판매를 할 수 있게 해주신다니까 만약 이 제품이 필요하시거나 궁금하신 분들이 있다면은 제가 댓글창에 고정 댓글을 달아놓을 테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방금 이야기 드린 거를 총으로 이야기 드리면은 확실히 뭐 제 개인적으로는 버튼을 몇 번 누르는 것 때문에 좀 귀찮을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제품들을 따로따로 사지 못하는 거에 대해서 아쉬울 수가 있겠지만 처음 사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한 번에 제품을 올인원 형식으로 제품을 구매할 수 있어서 쉽게 접근할 수가 있을 거라 생각이 들고, 색감이 다른 타 제품에 비해 색상이 너무 영롱하고 이뻐가지고 선물하기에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이 제품은 이제 저의 이 길고 긴 혼자만의 싸움을 함께 해줄 다이어트 친구가 될 것 같아요.
무엇보다 AS가 보장이 되기 때문에 선물하고도 나중에 하는 일은 당연히 없을 거고요. 저 외에도 이 머슬테크 마사지건에 대해서 사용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은 여러 가지 정보에 대해서 댓글 남겨주시면은 감사드리고, 그리고 또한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아는 선에서는 모든 답변해드리겠습니다.
58.8kg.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